네, 오늘은 복소해석학 1의 챕터 3의 마지막 시간으로서 우리가 최근에 공부했던 복소 삼각함수나 복소 쌍곡함수의 역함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sin w는 g라는 식을 만족하는 w를 계산해 보라는 거예요. 즉 g에 어떤 복소수를 대입했을 때 이 w를 구할 수 있겠느냐, 즉 이 sin 함수의 역함수를 계산하는 motivatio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g는 sin w라고 놓고요. sin w의 정의가 2i분의 e의 iw승 빼기 e의 마이너스 iw승이에요. 그럼 이때 양변에 2i를 이렇게 곱해주고요. e의 iw승을 한 번 더 곱해줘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2iw승의 제곱이 될 거고요. 2i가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한번 곱해준 다음에 이쪽으로 넘겨주니까 빼기 2ig 곱하기 2iw승이 되겠고요. 여기는 빼기 1은 0 이렇게 이 방정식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w를 계산해야 되니까 2iw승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요건 이제 사실은 2차 방정식이거든요. 우리가 1장에서 2차 방정식 풀이에 대해서 이미 공부한 바가 있었는데 다른 건 똑같이 하면 되는데 이 루트 b제곱 빼기 4ac 그 부분을 일반적으로 루트라고 쓰지 않고 2분의 1승이라고 쓰면 똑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두 배가 있으니까 먼저 ig가 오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여기가 이제 판별식이 나오는데요. 여기 지금 짝수니까 b제곱 빼기 여기에 이제 ac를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먼저 요걸 이제 제곱을 해 보는 거죠. 그러면 i 곱하기 g의 제곱 이렇게 오고요. 마이너스 지금 여기에 이제 계수가 1이니까요. 1 마이너스 1. 네, 이걸 곱한 걸 빼니까 더하기 1에 여기가 이제 루트 이렇게 되는데 루트 대신에 지금 이 복소수 시간에는 일반적으로는 2분의 1승 이렇게 이제 쓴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값을 계산을 해보면 1에다가 지금 요건 이제 빼기 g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1 빼기 g 제곱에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복소수니까 루트라고 이제 쓰는 것보다는 2분의 1승 이렇게 쓰는 것이고요. 이거는 우리가 앞서 공부했던 대로 multiple valued가 돼요. 뭐 정확하게는 2분의 1승이니까 요거 답은 두 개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라고 쓰지 않은 이유는 이 g가 복소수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복소수예요. 그래서 이제 복소수의 2분의 1승은 우리가 1장에서도 계산했고요. 우리가 3장 중간쯤에서 complex exponent 복소수의 복소수승을 공부할 때 한번 공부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뒤에 값을 이렇게 쓰는데 요거는 이제 multiple valued예요. 실제로 이제 답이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w를 구하기 위해서 이 지수함수의 역함수인 로그를 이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iw는 로그에 지금 ig 더하기 1 빼기 g 제곱의 2분의 1승이 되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게 지금 어차피 요게 multiple valued예요. 지금 벌써 여기에 이제 답이 두 개가 나오는 건데요.
로그는 일반적으로 또 multiple valued잖아요. 그래서 이거 전체는 multiple valued입니다. 그래서 i를 이쪽으로 나눠주면 w는 마이너스 i 곱하기 로그의 ig 더하기 1 빼기 g 제곱의 2분의 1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딱 봐도 요건 답이 하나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이 삼각함수의 역함수를 정의합니다. 그래서 이 sin inverse g를 어떻게 정의하느냐면 조금 전에 우리가 계산했던 요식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i의 로그 ig 더하기 1 빼기 g 제곱의 2분의 1승 이렇게 정의합니다. 아까도 설명했지만 이 부분이 이미 multiple valued가 되고요. 이 로그 때문에 또 multiple valued가 돼서 답이 일반적으로 하나가 아니겠어요. 그리고 hyperbolic 코사인 경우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 코사인이라고 두고 이런 식으로 쭉 계산을 해서 다음 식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뭐 공부할 때 꼭 해보세요. 뭐 거의 식은 비슷하겠죠. 마이너스 i 곱하기 로그에 g 더하기 i 1 빼기 g 제곱에 2분의 1승. 이거 역시 여기에 multiple valued가 숨어 있어요. 여기도 이제 multiple valued예요. 그리고 이제 탄젠트 g의 inverse도 뭐 비슷하게 계산해 보면 2분의 i 곱하기 로그에 i 더하기 g 나누기 i 빼기 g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또 로그가 있기 때문에 이거 역시 multiple valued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in w는 마이너스 i를 만족하는 w를 모두 구하시오. 한 개가 아니라서 모두 구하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요건 다른 문제로 보면 sin inverse의 마이너스 i 값을 계산하시오. 요것도 이제 답이 하나가 아니에요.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공식을 외워서 하는 방법. 두 번째는 이 sin w는 마이너스 i니까 아까 이렇게 우리가 역함수 구했던 것처럼 g 대신에 마이너스 i를 놓고 이렇게 쭉 방정식을 계산해서 w를 구하는 방법 이렇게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 과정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지금 이 뒤에 로그 안에 있는 요 부분을 계산하는 게 중요해서 여기에서는 이제 공식을 이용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in inverse의 마이너스 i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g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i를 다 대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g가 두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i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앞에는 마이너스 i의 로그에 지금 여기가 ig니까 g 대신에 마이너스 i를 대입하죠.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i를 대입하고요. 그 다음에 1 빼기 g 제곱의 2분의 1승이니까 g 대신에 여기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i를 대입한 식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i는 그대로 오고요. 지금 요 값은 전체가 1이 돼요. 그리고 이 값은 2분의 1승 안에가 지금 2가 되겠네요. 그래서 1 더하기 2의 2분의 1승 이렇게 쓰는 게 맞겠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2의 2분의 1승 요걸 이제 원래 계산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 경우는 양수기 때문에 조금 쉽습니다. 2의 2분의 1승이면 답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오는 거죠. 지금 여기가 일반적인 복소수나 허수가 나오면 요거는 우리가 1장이나 지난번에 공부했던 complex exponent를 이용을 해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어쨌든 2분의 1승이니까 답이 항상 두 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i 로그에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이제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이제 요게 이제 두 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로그의 1 더하기 루트 2와 로그의 1 빼기 루트 2의 값을 각각 계산해서 모든 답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로그 1 더하기 루트 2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양수니까 그냥 ln 루트 2 더하기 1밖에 없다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정의대로 한번 써보죠. 로그는 ln의 일단 요거 크기를 여기에 계산을 해주고요. i 곱하기 이 1 더하기 루트 2의 argument를 여기에 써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1 더하기 루트 2는 지금 양의 실수이기 때문에 1 더하기 루트 2가 지금 여기에 있어요. 1 더하기 루트 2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principal argument는 0이지만 일반적인 argument는 2n 파이라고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뭐 양수니까 그대로 써주면 ln의 루트 2 더하기 1 더하기 2n 파이 i가 일단 이 로그 1 더하기 루트 2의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로그 1 빼기 루트 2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역시 ln의 1 빼기 루트 2 절대값 해주고요. i 곱하기 그 다음 이것의 이제 argument는 1 빼기 루트 2는 지금 여기 있어요. 1 빼기 루트 2는 음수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principal argument는 파이죠. 그래서 파이 더하기 2n 파이 이렇게 써주고요. 1 빼기 루트 2는 음의 실수인데 이것의 크기를 계산해주면 양수로 바꿔주면 되니까 ln의 루트 2 빼기 1 이렇게 되고요. 뒤에는 2n 더하기 1 곱하기 파이 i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답을 우리가 사실 다 구했는데요. 요걸 조금 더 보기 좋게 하나의 형태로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반드시 이렇게 꼭 써야 된다 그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두 개 다 써도 되고 지금 이거는 이 두 형태의 공통 그리고 규칙성을 관찰해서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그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는 마이너스 1의 m승 곱하기 ln 루트 2 더하기 1 더하기 m 파이 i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m이 만약 짝수면 위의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m이 예를 들어서 2n이 된다. 그러면 지금 여기 argument는 뭐 똑같이 되고요. m이 짝수면 지금 이 앞에가 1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것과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값이 나머지 한 경우죠. m이 2n 더하기 1 홀수가 되면 일단 요 argument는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이 부분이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넘어가 보면 이게 지금 안에가 마이너스 1승이 돼서 ln의 루트 2 더하기 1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요걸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보면 루트 2 빼기 1이 되는 걸 뭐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으니까 이 식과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답을 이렇게 두 줄로 써도 되고 이렇게 한 줄로 써도 상관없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답은 앞에 마이너스 i가 붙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줄로 쓴 것에다가 마이너스 i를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in inverse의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i 곱하기 로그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니까요. 여기에 전부 다 마이너스 i를 곱해주면 앞에는 m 파이가 되겠고 여기에 마이너스 i를 곱해주면 i 이렇게 따로 나오고 마이너스 1을 하나 안으로 써주면 마이너스 1에 m 더하기 1승 곱하기 ln의 루트 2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경우는 오히려 실수부보다는 허수부가 훨씬 네, 복잡한 형태를 갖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나마 다행인 것이 이 사인의 inverse, 코사인의 inverse, 탄젠트의 inverse 요거 역시 미분이 실함수와 완전히 결과가 똑같은데요. 네, 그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inverse g는 이제 조금 전에 설명한 대로 마이너스 i 곱하기 로그에 ig 더하기 1 빼기 g 제곱의 2분의 1승인데요. 요걸 사실은 우리가 미분을 하려면 그 전에 연속함수여야 되고 더 그 전에는 single valued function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겠지만 2분의 1승이나 로그를 고려해서 적당한 branch, 적당한 그 g의 범위를 설정을 해서 이걸 먼저 single valued function으로 만듭니다. 그러면 이제 그 branch에 대해서 미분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g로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같은 경우는 모든 branch에서 그 미분이 g분의 1이 된다는 걸 우리가 이미 공부했기 때문에 요거 이제 ig 더하기 1 빼기 g 제곱의 2분의 1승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미분이 이제 위에 분자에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g로 미분하면 i 더하기 요것도 이제 미분이 적당한 branch에서는 똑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2분의 1에 1 빼기 g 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승에 요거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밖에 마이너스 2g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i를 편의상 다 곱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앞에는 1이 되고요. 지금 뒤에는 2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i가 곱해지니까 더하기 ig 곱하기 1 빼기 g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모 분자를 보면 요걸로 우리가 묶어줄 수 있어요. 이걸로 묶어주면 ig하고 이렇게 똑같아지고 여기에 1 빼기 g제곱의 2분의 1승이 되기 때문에 요 분모항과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어서 지금 요 항만 나오죠. 그래서 요 항이 뭐가 되냐면 1 빼기 g제곱의 2분의 1승 분의 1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죠. 뭐 나머지도 뭐 거의 똑같으니까요. 네, 이런 식으로 복습할 때 직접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코사인, hyperbolic 탄젠트는 다행히도 우리 실함수의 그 미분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제 조심해야 될 거 뭐라고 그랬죠? Branch를 잘 잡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코사인, hyperbolic 탄젠트를 다 공부했는데요. 이것의 inverse 역시 아까 이러한 motivation 계산처럼 g는 hyperbolic 사인 w라고 놓고 hyperbolic 사인의 정의가 2분의 1에 2의 w승 빼기 2의 마이너스 w승이니까요. 2를 이쪽으로 넘기고 이쪽으로 다시 넘긴 다음에 요걸 이제 곱해주면 이런 방정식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똑같이 근의 공식을 쓰면 g 더하기까지는 똑같고요. 여기에서 b제곱 빼기 ac를 계산해주면 g제곱 더하기 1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에 루트가 아니라 2분의 1승이라고 써주면 되죠. 그래서 w는 로그를 이렇게 붙여주면 로그 g 더하기 g제곱 더하기 1의 2분의 1승이 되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hyperbolic 코사인의 inverse, 그 다음에 hyperbolic 탄젠트의 inverse 역시 이러한 계산과 거의 비슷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은 사실 뭐 정의라고도 할 수 있고요. 여기 있는 것처럼 정리라고 해도 뭐 그렇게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복소 해석학 책에 따라서 또 뭐 이것의 미분 뭐 여러 가지를 이제 뭐 공부하는 게 있는데 사실은 결론이 실함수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서 일반적으로 복소 해석학을 공부하는데 이 3장의 뒷부분, 특히 이제 hyperbolic 사인부터는 뭐 여러분들이 모든 식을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아마 4장, 5장, 6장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적분을 계산할 때 대부분은 이제 다항함수나 지수함수, 삼각함수 정도에서 미분하겠지만 이런 쌍곡함수가 나오게 되면 필요할 때 그때 여기 와서 그 식을 찾아서 공부하는 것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3장 마지막 강의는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 그리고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코사인의 역함수, 그리고 그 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중간 계산식은 좀 달랐지만 다행히 결과는 실함수와 똑같습니다. 네, 이로써 이제 3장의 elementary function을 모두 다 마쳤는데요. 사실은 이 뒷부분보다는 앞에 부분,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복습하고 이제 4장 복소함수론에서 가장 중요한 적분을 드디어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서 3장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